안녕하세요, 우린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패션 하울을 들고 왔습니다. 겨울 패션 하울인데요. 제가 이번에 베트남 여행 가거든요. 그래서 베트남 여행 가서 입을 옷도 사고 조금 많이 산 것 같아요. 사실 택배 발송이 다 안 됐거든요. 그런데도 많아요. 오늘은 열세 가지 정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준비되셨나요? 시작해볼까요? 자, 먼저 제가 입은 옷! 이 옷은 원피스인데요. 요새 쇼핑몰에서 많더라고요. 제가 요 구매한 옷은 이렇게 소매가 넓습니다. 커프스 소재라고 요새 이렇게 팔이 넓은 옷들을 커프스 소매라고 하잖아요. 근데 요 디자인이 커프스인지 몰랐는데 이렇게 크더라고요. 그래서 옷 입었을 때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소재가 굉장히 두꺼운 소재고 입었을 때 딱 편한 네이비, 베이지 이렇게 컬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이거는 그냥 편하게 어디 갈 때 입으려고 구매를 했는데요. 뭐 가격 대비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는데 엄청 핏이 예쁘거나 이런 옷은 아니에요. 제가 이 옷을 입을 때는 요거 입고 코트 입고 로퍼 신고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이렇게 옷을 입었을 때 어떤 가방을 들어도 대부분 괜찮기도 하고 약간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니트 원피스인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커프스 소매는 니트일수록 그래요. 뭔가 니트가 두꺼워서 따뜻할 것 같지만 이렇게 열려있기 때문에 안에 딱 달라붙는 긴 검은 티나 반팔티 정도를 입으시는 걸 추천을 해요. 그래야지 보온이 됩니다, 여러분. 아니면은 되게 추우니까 참고하시길 바라요. 검은색 면 원피스예요. 이거는 제가 베트남에 가서 입으려고 샀는데 어, 생각보다 소재가 두꺼운 감이 있어서 베트남에서 입으면 더울 것 같아요. 오히려 지금 입어도 될 것 같은 긴 원피스예요. 엄청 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종아리에 애매하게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 제가 종아리가 별로 안 예쁘거든요. 그래서 아예 가려지는 걸 좋아하는데 뭔가 애매하게 가려져서 아쉽긴 해요. 근데 이거에 그냥 샌들 하나만 신어도 무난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요. 생각보다 더울 것 같다는 점? 음. 근데 지금 겨울에 입기에는 그런 겨울에 입을 만한 소재는 아닌데 여기에다 뭐 니트 같은 거 입고 안에 두꺼운 기모 레깅스 입으면 코트 안에 입을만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거에다가 간단한 샌들 신고 베트남에서 돌아다니려고요. 그래도 베트남 가려고 샀는데 안 입을 순 없으니까 <laughs> 입어야겠죠? 자, 그 다음 옷은 롱원피스입니다. 제가 이런 롱원피스에 빠졌습니다. 이 롱원피스는 패턴이 있어서 니트랑 같이 입으려고 구매를 했고요.
보면은 약간 아이보리빛 민들레 같은 그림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입었을 때 답답한 느낌이 없고 조금 요 브이넥 부분이 여성스러운 부분을 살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목걸이 하나에 입기 딱 좋은 원피스였고요. 끝에는 조금 나풀거리는 소재이긴 한데 이것도 백칠십인 제가 입었을 때 종아리에 애매하게 떨어지는 길이었어요. 근데 뭐 검은 레깅스 신고 여기다가 딱 로퍼 같은 거 신으면 무난하게 잘 입을 것 같아요. 이런 롱원피스 요새 너무 좋아해서 이렇게 무난한 색상으로 하나 더 살까 생각 중이에요. 이런 검은 롱원피스가 필요하셨던 분들은 도움이 되시겠죠? 혹시 원피스에 받쳐 입을 만한 니트를 찾으셨다면 이 니트가 괜찮을 것 같은데요. 저는 항상 겨울만 되면 다음카페 더치즈에서 니트를 많이 구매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하나만 구매했는데 소매가 넓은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것도 단독으로만 입을 때는 보온이 조금 제대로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긴 티셔츠랑 같이 입어야 될 것 같은데 소재가 두꺼워서 그런지 롱원피스에 요거 하나만 입어도 되게 예쁜데 롱원피스에 요거 하나만 입으면 그렇게 따뜻하지는 않아서 위에 코트를 입어야 될 것 같아요. 단독으로 입을 때도 뭐 청바지랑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고 저는 롱원피스에 같이 겹쳐 입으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한번 입고 나갔는데 두께감이 꽤 있어서 이런 니트 찾으셨다면 추천할 수 있어요. 이런 밝은 색 입으면 나름 막 안 어울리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 추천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번에 영상에서 입은 원피스인데요. 뭐 약간 아일렛 블라우스 같은데 조금 더 짜임새 있는 면 원피스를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자수 느낌이 있어서 조금 시원한 느낌이 날 것 같아서 구매를 했는데 딱 그냥 여름용인 것 같아요. 딱 여름에 입기 좋은. 근데 입었을 때 생각보다 조금 부해 보이는 느낌이 있고 치마가 꽤 길어서 그냥 여름에 입고 다니기엔 무난할 것 같아요. 이것도 그냥 아무 샌들이나 입어도 예쁠 것 같은데 샌들이 조금 하얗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캐주얼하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소매고 여기 팔 이 부분에 고무줄은 없지만 애초에 넓이가 넓게 나와서 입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비침이 엄청 심한 건 아닌데 그래도 불안하신 분들은 속바지를 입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때요? 예쁜 하늘색인가요? 제가 남방을 잘 안 입는데 이번에 회색 남방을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사실 착용샷에 너무 예뻐서 구매를 한 건데 신기한 게 있어요. 입었을 때 제가 그 착용샷이 안 되더라고요. 이거는 그냥 보면은 되게 오빠 남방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약간 청바지를 입어도 벨트까지는 해야지 예쁠 만한 셔츠예요. 제가 이거 입었을 때 저는 원피스랑 같이 입으려고 구매를 했는데 이거 단독에 그냥 무난한 청바지 입으면 뭔가 제가 생각했던 느낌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다 따고 그냥 검은 티에 입던지 아니면은 요거랑 원피스랑 입으면 딱 귀여운 것 같아요. 아예 하얀색이 아니라 조금 아이보리색이라고 해야 되나? 요 그레이도 보면은 웜 그레이거든요. 따뜻한 그레이 색이라서 그런지 겨울에 입으면 어느 정도 따뜻해 보이는 남방인 것 같아요. 무튼 구매했습니다. 뭐 이것도 어느 정도 두께감이 있는데 베트남에 가져가고 싶었는데 가져가면 엄청 더워서 죽을 것 같아요. 무튼 잘 안 입지만 요새 괜찮게 입고 다니는 남방이에요. 저처럼 키 크신 분들은 진짜 길어요. 딱 길어가지고 제가 원하는 것처럼 종아리가 보이지 않는, 종아리가 많이 잘려 보이는 그 정도로 긴 원피스예요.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게 넓어서 그런지 제가 어깨가 좀 좁거든요. 그래서 자꾸 밑으로 떨어지더라고요. 밑단 자체가 나풀나풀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그냥 이것도 기본 로퍼랑 신으면 되게 예쁜 원피스고요. 앞으로 되게 자주 입을 것 같아요. 근데 소재가 이렇게 먼지가 굉장히 많이 묻는 소재라서 강아지 털이나 하얀 털이나 제 머리카락이 막 붙어 있어요. 그리고 앞에 부분이 트여있기 때문에 활동성이 되게 편해서 자주 입게 되는 원피스인 것 같아요. 저는 벌써 이거 두 번 정도 입은 것 같아요. 기본 맨투맨을 구매를 했는데요. 이거는 제가 시럽 스타일에서 구매한 거라서 음, 링크가 있을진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은 기모긴 한데 굉장히 얇은 기모라서 뭐를 레이어드 했을 때 많이 답답함이 느껴지지 않는 제품인 것 같아요. 대신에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이거의 보온성을 바란다면 조금 부족할 것 같은데요. 옆에 트여있기 때문에 저는 레이어드 하려고 구매를 했고 이거 말고도 남색을 구매를 했어요. 근데 제가 입어봤을 때 느낌인데 생각보다 트여있어서 그런지 저는 궁뎅이랑 골반이 좀 있어서 그런지 그 사이로 보이는 원피스가 엄청 예뻐 보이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티셔츠에 받쳐 입는 기본 맨투맨으로 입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트여있기 때문에 엄청난 보온성을 띠진 않고요. 그냥 딱 기본 맨투맨인데 옆트임 원하셨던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노란색은 머스타드 색인데 엄청 예쁜 노란색은 아니고 조금 채도가 많이 죽은 듯한 머스타드 색상입니다. 이거 색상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아무튼 도움이 되시길 바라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집안 메이크업에서 입었던 후드인데요. 저처럼 키 크신 분들한테 추천할 수 있는 후드입니다. 나름 제 인생 후드인 것 같아요. 음. 제가 이거 인생 후드인 줄 알고 검은색도 같이 구매를 다른 데서 찾아가지고 더 싼 것 같아서 구매했는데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제가 맨 처음에 산 요 기모 코코아 색상 후드는 일단 요게 커요. 요게 커서 머리에 썼을 때 옷이 약간 머리를 따라가지 않아요. 그리고 팔도 넉넉하고요. 이 옷이 굉장히 쫀쫀하고 두꺼워서 입었을 때 따뜻함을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요새 같은 날씨에 티셔츠에 요거 입고 조끼 패딩 입으면은 어느 정도 따뜻하게 입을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키가 백칠십인데 엉덩이를 덮어요. 덮었을 때 엄청난 여유가 남는 길이는 아니고요. 딱 그냥 엉덩이 덮는데 손 들면 엉덩이 위로 올라가는 그런 니트예요. 근데 엄청 크기도 하고 되게 쫀쫀하고 잘 나왔기 때문에 추천할 수 있는 후드고요.
제 생각에는 육십오 이하 분들이 입었을 땐 너무 클 것 같아요. 그리고 키가 백오십 대 약간 작으신 분들이 입기에는 아마 후드가 그분들이 입는 듯한 느낌이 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키 크신 분들한테 추천을 하고요. 소재가 굉장히 두꺼워서 한겨울에도 되게 잘 입고 다닐 것 같은 후드예요. 저는 이거 핑크색을 하나 더 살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인 줄 알고 샀는데 이 제품이 아닌 검은색 후드인데요. 딱 겨울에 정말 동네 나갈 때도 그렇고 기본으로 굉장히 입기 좋은 검은 후드티예요. 아까 제품이랑 길이도 똑같고 다 비슷한데 다른 점이 있다면 조금 덜 쫀쫀해요. 조금 더 박시하고 조금 더 편하다고 해야 되나? 조금 더 따뜻하고 두꺼운 소재를 원하시면 그 후드티가 낫고요. 나는 조금 더 얇은 기모티를 원해 하시면 이 제품도 괜찮을 거예요. 길이감은 똑같고 모자 크기도 다 똑같은데 저 제품에 비해 조금 더 얇다는 느낌? 저는 저 제품을 바라고 샀는데 그 제품이 아니어서 조금 섭섭하긴 했지만 크기 때문에 뭐 동네에 편하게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산 걸 엄청나게 후회하지는 않습니다. 뭐 잘 산 것 같아요. 검은색이라서 그런지 또 개털이 막 엄청나게 묻었습니다. 그리고 이 코트 제가 어차피 이렇게 화면으로 보여드릴 거니까 그냥 여기 걸어놓고 말씀드릴게요. 먼저 이 코트는 제가 막 겨울에 코트를 하나씩 사는데 아 뭔가 제가 베이지색 코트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근데 핸드메이드 코트를 이십만 원 돈 주고 사려고 했는데 핸드메이드 코트는 대부분 춥거든요. 근데 이번 겨울이 엄청 춥대요. 핸드메이드 코트가 대부분 얇거든요. 근데 이번 겨울이 엄청 춥다고 합니다. 그러면 분명히 한철, 한철도 아니고 한 달도 못 입고 그냥 넣을 텐데 그럴 바에는 조금 더 두꺼운 걸 입자 싶어서 두꺼운 걸 찾다가 울이 한 육십 퍼센트 포함된 제품을 샀어요. 요거는 쇼핑몰에서 한 십오만 원 돈 했는데 제가 아무래도 다음 카페로 현금으로 사다 보니까 십만 팔천 원인가 조금 저렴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제가 외투를 고를 때 특징은 커야 돼요. 그리고 길어야 되고 팔이 절대 찡기면 안 돼요. 겨울옷은 대부분 두껍게 나오기도 하고 요새는 탑 제품, 요 티셔츠나 이런 니트 제품들이 팔 자체 통이 크고 두껍게 나오는 제품이 많기 때문에 조금 팔 쪽 부분이 찡기는 제품을 사면 안에 두꺼운 옷을 못 입어요. 그러면은 얇은 옷만 입다 보니까 안에 입을 수 있는 옷이 한정되기 때문에 팔통이 두꺼운 제품을 골랐어요. 그래서 제가 구매한 코트는 이렇게 베이지 톤인데 입었을 때 그냥 정말 괜찮았던 것 같아요. 작은 분들이 입기에는 코트가 너무 크게 나와서 백칠십 분들한테 제가 추천할 수 있는 코트거든요. 이 코트는 검은색이랑 베이지랑 나왔는데 저는 추천할 수 있고요. 뭔가 겨울에는 이 베이지색 코트가 더 이쁜 것 같아요. 무게감도 조금 있고 울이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됐는데 오늘 나갔다 왔는데 나름 따뜻하더라고요. 아마 옷이 무거워서 그런 것 같은데 앞으로 굉장히 데일리로 잘 입고 다닐 것 같아요. 아무튼 일반 쇼핑몰에서도 인기가 많은 제품이었어요.
짱짱 추천합니다. 자, 마지막 제품은 가방입니다. 제가 사실 이런 가방 안 매거든요. 근데 이번에 베트남 가서 매려고 구매를 했어요. 웰리콧이라는 브랜드인데요. 여기 보면은 되게 어떻게 매더라? 이렇게? 이렇게 매는 건데요. 들어가는 게 정말 많아요. 일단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 주머니가 있는지 몰랐네요. 이렇게 열면은 또 있어요. 열고 안에 자크가 또 있어요. 베트남에 그 소매치기가 있다는 소리를 듣고서 아, 조금 안전한 가방을 사야겠다 싶어서 뭐 여권이라든지 돈 같은 거 넣으려고 구매를 했어요. 가운데를 열면은 이렇게 수납할 공간이 진짜 많아요. 여기도 포켓 있고, 그리고 가운데 그냥 큰 거 있고 뒷주머니도 있어서 약간 여행용으로 너무 딱인 것 같아서 제가 돈 들고 다니려고 구매를 했어요. 찾다 찾다 한 삼만 원에 구매를 했는데 정가는 오만 구천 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제가 산 색상은 샴브레이 그레이인데 잘 산 것 같아요. 이번에 베트남에는 조금 캐주얼하게 입으려고요. 이런 거 매려면 캐주얼하게 입어야 될 것 같은데 딱인 것 같아요. 여행 가서 돈 잃어버리거나 막 소매치기 당하면 너무 슬프잖아요. <laughs> 그리고 저는 브이로그도 찍으려고 했는데 카메라 사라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 구매했는데 만족합니다. 이걸로 베트남 여행 완전 재밌게 다녀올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저의 이번 겨울 쇼핑하울 일 탄이 끝났습니다. 별거는 아니지만 제가 최근에 구매한 옷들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켜봤고요. 제가 이 탄도 있어요. 이 탄은 조금 더 기본적인 제품들인데 이 탄은 아직 배송이 안 왔습니다. <laughs> 제가 약간 스트레스를 쇼핑으로 푸는 그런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겨울 쇼핑을 조금 했던 것 같아요. 그럼 다들 도움이 되셨나요? 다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다음 겨울 쇼핑하울 이 탄도 기대해주세요. 아자! 아자 아자! 자, 그러면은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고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